안녕하세요. 영등포 솔라룩스입니다. 택배가 하나 도착을 했어요. 라이트 통이 하나 왔는데 <clears throat> 자, 이게 바로 올뉴SM7 라이트 통이 택배로 이렇게 도착을 했습니다. 차가 운행을 못하지만 이렇게 저희한테 보내주신 이유가 있겠죠. 제가 이거 설명을 몇 번 드렸었는데 올뉴SM7 고질병이죠. 라이트에 조금 문제가 발생을 해서 안정기가 일단 나갑니다. 근데 안정기가 나간 차들은 안정기 교환을 해도 또 나가요. 계속 발생을 할 겁니다. 이게 라이트 안에 숨겨져 있는 근본적인 원인이 있기 때문에 그 원인을 해결을 하지 않으면 계속 라이트 안정기가 나가게 돼요. 뭐 그래서 그런 건지 아니면은 뭐 부품을 다 통째로 그냥 팔고 싶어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르노 삼성에서는 지금 안정기만 부품이 나오지 않고 라이트를 통째로 바꿔야 된다고 합니다. 자, 설계상의 어떤 좀 잘못된 부분으로 인해서 안정기가 고장나도 소비자는 통째로 라이트를 바꿔야 되는 상황이 지금 발생하고 있는 거죠. 라이트 가격만 100만원 가까이 되고요. 교환까지 하게 되면은 100만원이 넘어간다고 하네요. 반도체 이슈로 뭐 안정기가 없다고 하는데, 저희한테 지금 쌓여 있는 게 이 올뉴SM7 안정기입니다. 저희도 다 수입을 하고 있거든요. 전혀 공급하는데 문제도 없고, 수입 요청하면은 계속 잘 오고 있어요. 즉 그런 식으로 교체해 줄 생각도 없는 것 같고, 또 문제는 교체를 해도 아까 말씀드린 그 기본적인 불량 원인 때문에 또 나가게 됩니다. 자기네들도 감당이 안 돼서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이거를 찾아내고 할 수 있는 곳이 지금 제가 알기론 전국에는 저희밖에 없어요. 그래서 이렇게 택배로도 보내주시는데, 자, 올뉴SM7 안정기 고장, 솔라룩스에서 해결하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안정기를 안에 <clears throat> 넣어주셨더라고요. 이게 발레오께 좀 특이하게 이렇게 팩처럼 꼽히는 방식인데 일단 풀러서 저희한테 보내주셨어요. 얘가 멀쩡한지 확인 먼저 한번 해볼게요. 이게 뭐 진단이 잘못됐을 수도 있으니까 일단은 이 안정기가 정말로 고장이 난 게 맞는지를 확인해야 되겠죠. 자, 이렇게 저희가 테스트하는 aging die가 있어서 지금 제품들 확인하고 있는데요. 발레오 안정기도 저희가 물론 테스트가 가능합니다. 자, 기존에 일단 안정기를 제거를 하고요. 이 테스트하고 있던 안정기를 잠깐 제거를 하고, 영상이 제가 지금 촬영을 하면서 하고 있어서 엉망이네요. 잠깐 카메라 좀 내려놓고 제가 일단 이 안정기 전원을 그냥 해볼까요? 자, 이렇게 연결을 하고 램프를 꽂아서 작동이 되질 않습니다. 지금 다른 전구들까지 켜지지 않는데, 자, 지금 연기가 나죠. 네, 연기가 나고 있어요. 자, 안전기에서 막 불이 납니다. 쇼트가 났어요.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 안전기는 완전히 안쪽에서 문제가 생긴 거죠. 계속 연기가 올라오고 있는데, 타는 냄새까지 나고 있고요. 나간 게 맞습니다. 자, 이렇게 이 안전기가 나간 이유는 다른 원인 때문이에요. 그래서 이거는 버려야 되고 안전기를 교체를 할 건데, 자, 교체를 해도 똑같이 또 고장이 날 겁니다. 발레오 안전기는 여기 안에 있는 게 다 발레오 안전기예요. 이 증상 때문에 저희가 어마어마하게 수입을 해서 지금 가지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 SM7 라이트의 문제 이런 식으로 확인하고 저희가 수리를 해 보겠습니다. 안전기 교체하고, 그 다음에 이 라이트의 원인이 되는 그 불량 부분까지 제가 완전히 제거를 하면 다시 정상적으로 잘 사용하실 수가 있겠죠. 자, 이렇게 저희가 직접 수입한 이제 발레오 제품으로 안전기 교체를 할 거예요. 동일한 부품이고 1대1로 교환하면 됩니다. 저희는 중고 제품 사용하지 않고 새 제품만 사용합니다. 다 수입을 해서 교체를 하고 있어요. 자, 이렇게 기존 위치에 그대로 고정하고 이제 피스로 조이기만 하면 됩니다. 보내주실 때 안전기를 빼놓고 피스를 보내주시지 않아서 저희 피스 사용해서 고정할 거고요. 이렇게 한 다음에 라이트 작동하는 거 테스트하고 정상 작동 확인 다 한 후에 출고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택배로 보내주시는 게 쉽진 않아요. 그죠? 차를 운행을 못하기 때문에 오실 수 있으면 최대한 방문해 주시는 게 제일 좋고요. 저희도 이제 정확하게 이 원래 자주 발생하는 부분에서의 문제가 맞는지도 확인을 일단은 해야 되니까 오실 수 있는 거리에 있으면 직접 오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거의 지금 동일한 이 증상만 제가 한 15대째 보고 있어요. 차도 많지 않은데 이렇게 많이 나타나는 이유는 이제 고질병이라고 봐야 될 것 같고, 또 조금 특이하게 유독 조수석이 더 많은 것 같아요. 운전석보다는. 그냥 안전기가 고장나는 경우도 있지만, 이 SM7의 경우는 단순한 그냥 안전기 고장이 아니죠. 원인이 있어요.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안정기만 교환하면 무조건 재발합니다. 굉장히 빠른 시간 안에 재발하고 계속 교체하셔야 돼요. 그래서 그 고장나는 원인부터 찾아서 제거하는 게 가장 중요하죠. 네, 그걸 할 수 있는 지금까지 제가 알고 있는 유일한 회사는 저희 솔라룩스밖에 없네요. 오시면 점검하고 진단하고 수리해서 교환까지 다시 라이트 문제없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, 그리고 동일한 증상이 재발하지 않도록 수리하고 있습니다. 영등포 솔라룩스입니다. 감사합니다.